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trap입니다. 간단합니다. 오늘은. 자, we fall into our own trap. 우리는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지곤 한다. 함정이란 뜻이고요. Shut your trap 하면 아가리. 오늘 간단하죠. 함정, 아가리 된다. 이건 주로 속어로 사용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나 아, 우연히 갑자기 생긴 게 아니겠죠. 아, 항상 비유입니다. 비슷한 데서 온 거예요. 한번 알아보죠. 예. 또 관련으로서는 entrap, booby trap에 있습니다. 예. Trap이라고 하는 것은 걸려 넘어지다. 예, trip 우리가 앞에서 배웠다, 그죠? 아, 거기에서 온 단어예요. 비슷하잖아요, 단어가. 걸려 넘어지는 것이 아, 덫이잖아요. 올가미잖아요. 함정이잖아요. 그죠? 예. Mousetrap 하면 아, 쥐덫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자, 이거는 뭐 너무 쉬워요. 이건 도, 명사로 사용된 것을 아, 보여주고 있고, 여기는 이제 동사로 사용됐다. 그죠? 아, 동사에서 수동이 되어 있네요. He was trapped and died. 함정에 빠져 죽었다. 자, 속어로서 슬랭이에요. 아가리 이런 말이죠. 우리말에. 여러분들 그 저 아가리 입, 아, 음식을 먹는 입 한번 보세요. 입, 입이 입을 벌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땅에 파놓은 함정하고 그 벌어진 모습이 비슷하잖아요. 비슷한 게 비유잖아요. 그죠? 이 언어는 많은 비유들로 아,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shut your trap 하면 shut your mouth 이런 말이에요. 예, keep your uh, trap shut, keep your mouth shut 하고 같은 것이 되겠죠. 그죠? 예. 이제 뭐 이런 말 우리가 꼭 어, 배워서 사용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은 어, 사람들이 말을 하면 이해는 해야 되니까 어, 알고는 있는 게 좋죠. 예. 자, entrap 하면은 어, in을 붙여가지고 동사로 사용합니다. 동사로 사용하는 거, trap을 동사로 사용하기도 하고 entrap, in 하면은 I, I N, 함, 함정 안으로 빠뜨리다. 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음. He argued that he was entrapped. 그는 자신이 함정에 빠졌다고 아, 말했습니다. 주장했습니다. 이런 말이에요. He entrapped me into believing what he said. 그는 나를 함정에 빠뜨려 into believing. 아, 믿게 만들었다 이런 것이에요. Into 하면 속으로 이런 말인데 그러니까 믿는 것 안으로 들어가게 했으니까 아, 믿게 되는 것이죠. 그죠? 예. 그리고 booby trap이라는 말도 자주 사용하거든요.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Booby란 말은 원래 바보, 얼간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보가 아, 바보가 아니라면 남이 파놓은 함정에 잘 빠지지 않겠죠. 근데 바보이기 때문에 함정에 에, 빠지기 쉽죠. 아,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아, booby trap. 음, 여기, 아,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고 The parcel was a booby trap. 아, 그 소포는 위장된 아, 폭발물이었다.
폭발물이 뭐예요? 위장한 폭발물이니까 일종의 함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Booby trap. 아. His booby trap didn't work out as planned. 그의, 그가 파놓은 함정은 계획했던 것만큼, 아, 계획했던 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런 뜻이에요. 오늘 아주 간단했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